안녕하세요. 만나로만나 티비 시간입니다. 데이비드 플랫 목사님의 래디컬을 저희가 진행하고 있죠. 오늘 또 세 번째 시간, 음, 나를 버리는 데서 시작하라 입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음, 신앙생활을 한다라고 하면은 내 속에다가 뭔가를 자꾸 이렇게 채워 넣어야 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오늘 동영상을 보시면서 나를 버리는 것이 신앙의 시작이요, 또 그것이 전부다라는 것을 깨닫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세계 최대의 무슬림 국가 인도네시아에 있는 이 어느 신학교를 졸업하려면요, 반드시 교회를 개척해야 되는데, 그것도 세례를 받은 교인이 삼십 명이 넘어야 개척으로 인정해 준다고 합니다. 저자는 이제 그 신학교의 졸업식에 가서 말씀을 전했는데, 졸업식 순서 중에는 그 무슬림의 박해자들의 손에 죽임을 당한 그 신학생 두 명을 위한 묵념 시간이 있었는데, 그 시간이 모든 시간을 통틀어 가장 엄숙했던 시간이다라고 이제 고백을 합니다. 졸업생 중에 이제 라덴이라는 이제 형제가 있었는데요. 그분과 대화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분과의 대화를 제가 요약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라덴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그리스도인이 되기 전에는 싸움꾼이었습니다. 호신술과 유도를 포함해서 상대를 제압하는 기술을 꽤 익혔습니다. 하루는 예수라는 이름조차 들어본 적이 없는 마을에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됐습니다. 어느 집에 들어가 그리스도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때마침 주술사가 들이닥쳤습니다. 시골 마을에서는 아직도 주술사나 무당들이 저주와 주문 따위를 내세워 공동체 전체를 주무르는 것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주술사가 거칠게 시비를 걸었습니다. 한판 붙어보자는 얘기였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당장이라도 뛰어나가 단숨에 때려 눕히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문고리를 잡는 순간 주님이 싸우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해 친히 나서 주시겠다는 겁니다. 저는 밖으로 나갔습니다. 의자 하나를 가져다가 주술사의 정면에 놓고 앉으면서 말을 했습니다. 나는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겠소. 하나님이 날 위해 싸우실 거요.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 주술사가 대꾸를 하려고 입을 달싹이는 순간 갑자기 컥컥대기 시작했습니다. 기도가 막혀서 숨조차 쉬지 못하더군요. 갑작스레 벌어진 사태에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몇 분이 지나지 않아 주술사는 바닥을 구르다 숨지고 말았습니다. 온 동네 사람들은 그 장면을 똑똑히 지켜봤고 나 역시 난생 처음 당하는 일이라 뭘 어찌해야 좋을지 모르겠더군요. 퍼뜩 지금이야말로 복음을 전하기에 더없이 좋은 기회다라는 생각에 예수님을 소개했습니다. 그날 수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믿기로 결단했습니다. 선교지에 가면 신비스러운 일들을 참 많이 체험하게 되죠. 저도 일본 사역에서 많은 체험이 있었지만 많이 이야기를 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사람들이 아우 저 목사님 신비주의야 이렇게 얘기할까봐 오해할까봐 하는 부분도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그것보다 더 큰 이유는 분명히 하나님이 일으키신 기적과 사건인 건 확실해요. 그러나 예, 저에게 일어난 모든 경우, 거의 모든 경우는요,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한 목적보다는 이 교회와 작은 목사를 보살펴 주시려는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인 것을 알기 때문에 그렇게 제가 나서서 간증하고 그러진 않습니다. 저자도 역시 이 사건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교회의 성장을 돕는 방법으로 이 사연을 소개하는 것은 아니다. 복음을 선포할 때마다 누군가가 죽어나가야 한다면 그것은 최상의 방법이 아닐 것이다. 그 권능을 신뢰하느냐 그렇지 않느냐 하는 것이 관건일 뿐이다. 문제는 현대 문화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들이 중요한 고비마다 주님 대신 자신의 능력을 신뢰해야 할 것만 같은 유혹을 받는다는 점이다. 그러므로 오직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능력에 전폭적으로 의지하며 전심으로 갈구하는 마음이야말로 오늘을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당면한 커다란 도전이 아닐 수 없다. 많은 교회에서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이렇게 주입하는 것을 많이 봅니다. 뭐 어떤 교회 갔더니 우리 옆 사람하고 악수하면서 인사할까요? 우리는 잘 됩니다. 그러나 성경은 할 수 없다, 해도 안 된다, 이걸 끊임없이 가르치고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를 버리고 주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제임스 애덤스는 천구백삼십일 년 아메리칸 드림이라는 말을 처음 사용하면서 그 의미를 남자든 여자든 누구나 타고난 재능을 충만하게 실현할 수 있으며 그 사람의 출생 신분이나 지위에 상관없이 사람됨 자체로 대접을 받는 것이다 라고 정의했다. 얼뜻 보면 문제가 될 것이 전혀 없다. 큰 꿈을 꾸면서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 잘못일 리가 있겠는가. 큰 목표를 추구해야 할 권리는 오히려 높이 평가되고 확실히 보장해 주어야 할 덕목이다.
그렇다면 아메리칸 드림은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요? 인간의 가장 큰 자산은 재능이다. 이런 생각을 무의식으로 우리는 받아들이게 되는 거죠. 그런데 복음은 어떻게 말합니까? 복음은 나 자신을 죽이고 하나님을 믿으며 그 권능에 의지하라 라고 주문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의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아메리칸 드림을 쫓는 과정에서 이 빠지기 십상인 교묘하고도 치명적인 함정이 하나 있는데요. 저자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제 힘으로 목표를 달성하게 되면 누구든 자신에게 영광을 돌리기 쉽다. 애덤스의 말을 빌리자면 개인이 성취한 것으로 인정받게 되는 셈이다. 바로 그 지점에서 복음과 아메리칸 드림은 명확하고도 결정적으로 충돌한다. 아메리칸 드림의 목표는 인간을 으뜸으로 여기는 것이지만 복음이 지향하는 것은 하나님을 높이는 데 있다. 교회사를 이야기할 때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한 분이 있죠. 바로 조지 뮬러입니다. 우리에게는 고아원 사역으로 널리 알려져 있죠. 놀랍게도 그분은요, 평생에 일만 명이 넘는 고아들을 보살폈지만 놀랍게도 뭐 자금을 보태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한 적이 한 번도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얘기 해드릴까요? 그가 고아원을 운영한 목적은요, 부모 없는 아이들을 돌보는 것이 첫 번째 목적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조지 뮬러는요, 일기에 이렇게 썼습니다. 가난하기 짝이 없는 내가 누구에게 도움을 청하지 않고 오직 기도와 믿음으로 고아원을 설립해서 이끌어간다면 주님의 은총에 힘입어 아직 회심하지 않은 이들의 양심에 거룩한 역사의 실체를 보여주는 증거를 제시할 수 있을 것이다. 게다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신앙을 굳세게 하는 도구가 될 수 있다. 이것이 고아원을 세우는 가장 큰 목적이다. 우리에게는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애덤스의 말처럼 남자든 여자든 누구나 재능을 충만하게 실현하면서 그 성취에 따라서 인정받는 꿈을 꾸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오늘도 치열하게 다투면서 살아가는 그런 길이 하나 있고요. 또 다른 길은요, 자신을 주장하지 않고 대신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는 것이요. 물론 열심히 일해야 됩니다. 계획을 해야 됩니다. 조직도 만들어내야 됩니다. 그러나 금식하고 기도하고 말씀 보면서 끊임없이 주님의 예비하심을 구하기를 잊지 않는 삶, 그 삶을 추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길을 걷는 이들은 자기의 재주에 의지하기보다는 성령님의 능력에 절박하게 필요함을 고백하고 표현하며 함께 동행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성공을 위해서 지음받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한 구절 읽고 오늘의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스스로를 돌아보라. 지금 하나님의 영을 간절히 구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당신이 출석하는 교회에서 그런 절박함을 찾아볼 수 있는가? 할렐루야!